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진상처리반입니다. 지금 제가 김해공항 나와 있고요. 김해공항에 나온 이유는 이번에 키타큐슈, 나가사키, 가고시마, 오이타 등등 불매운동 오 개월 지난 상황을 좀 더 여러분들한테 명확히 알려드리려고. 예, 보이시죠? 보이시죠? 보이십니까? <laughs> 텅텅 비었네. 저기 반대쪽 제주항공이 이제 후쿠오카 가는 비행기인데, 예, 보시면 알겠지만 그냥 김해공항이 텅텅 비었습니다. 제가 일본 가는 비행기를 타야 되는데 사람이 이렇게 없습니다. 예, 오늘은 특히나 사람이 없네요. 항상 제가 보여드리는 거지만 지금 상황입니다.
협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첫 등의 축산식품과 망고, 오렌지, 포도 등 금지 미생물을 가져오기 조류 인플루엔자와 같은 가축 전염병 발생 관리본부에 출국 신고해 주시고.
와, 장난 아니다. 대한항공이랑 부산에어가 텅텅 비어있어요. 이미그레이션 통과하고 안에 들어왔는데 안에도 휑하네요, 여러분들. 휑합니다. 없어요. 면세점 안에도 사람이 없어요. 비어 있습니다. 여기 바로 앞에 팔 번인데 팔 번 밑에도 꽤나 비어 있네요. 와, 근데 사람 진짜 많이 줄었다. 이게 음식점도 텅텅 비어 있고, 이게 왜냐면은 일본을 안 가도 다른 나라 가는 사람들도 있을 텐데 그런 사람들도 없고 공항 엄청 줄었네. 여기까지가 공항 이미그레이션 상황이었습니다, 여러분들. 팔 에이 후쿠오카 가는 건데 비어 있어요. 저는 일본으로 넘어가 가지고 더욱 생생한 정보로 나가사키, 그 다음에 키타큐슈, 그리고 사가, 뭐 오이타, 예, 이런 곳을 여러분들에게 생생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고, 예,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 것을, 예, 약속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